지난 시간에 퍼뜩 했는데 맛배기를 했기 때문에 조금 깊게 들어갔습니다. 농어촌 주택에 이제 5종이 있어요. 5종이 있고 여기에 대해서 일반 주택 팔 때 주택수에서 제외한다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자, 지난 시간에 했죠. 서울에 아파트를 누가 샀는데 고성의 주택을 요것도 샀고 했는데 만약에 지난 시간에 포항에 했어요. 포항인데 제가 서울로 바꿨습니다. 바꿨는데 요거를 사고 있는데 요거를 팔 때 양도소득세를 내야 되느냐? 그럼 요때는 요거는 없는 거로 볼 수 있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요거를 팔 때 예로 2억 주고 낙찰받은 것이 7억에 팔아도 비과세를 갈 수 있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알겠죠? 그 이야기인데 요거를 조금 더 상세하게 해보겠습니다. 자, 우리 농어촌 주택은요 5종류가 있어요. 5종류 있는데 여기에 보면은 이제 농어촌 주택, 고향주택, 그죠? 고향주택. 그 다음에 요 보다시피 상속주택, 이농주택, 귀농주택 하는 요거는 여러분하고는 크게 상관이 없습니다. 세 개는 상관이 없고 많이 쓰이는 것은 농어촌 주택하고 고향주택, 여기 이제 일반인들이 많이 쓰입니다. 거의 90%가 여러분들이 경매하면서 많이 쓰입니다. 요거는 이제 상속받았다. 그럼 상속받으면은 죽은 아버지가, 그죠? 돌아가셨어. 그럼 상속받았죠? 그럼 그럴 때 아버지가 5년 이상 거주를 했다 하면은 요거는 팔 때 일반 주택을 팔 때 없는 거로 보겠다는 겁니다. 자, 다시요. 아버지가 5년 이상 사시다가 농어촌 주택을 하나 내한테 넘겨주고 돌아가셨어요. 그럼 그 상속 받아버렸어요. 그럴 때는 내가 서울에 아파트 팔 때 없는 거로 본다. 뭐 이런 뜻입니다. 이노 뭡니까? 이노. 자, 내가 용인시 살다가 저게 충청도에 어디 괴산군, 충북 괴산군에 다시 가게 됐다. 이농을 해가지고 무슨 이제 영농을 위해서 간다. 그러면 이제 집을 팔아야 되겠죠. 그럼 그 팔 때 그거를 팔고 다른 걸 샀을 때 이농하는 이 주택을 없는 거로 본다. 이런 뜻입니다. 이농. 이해가시죠? 이농. 귀농은 뭡니까? 귀농. 귀농은 또 뭐예요? 귀농. 서울 살다가 창원의 구산면이나 뭐 저게 고성에 경남 고성에 이제 고향에 다시 이제 빼간다는 말입니다. 빼가로 뭐 귀농한다. 그럼 그럴 때에 귀농할 때에 대지가 자, 귀농할 때 예로 아파트, 서울 아파트를 귀농하고 5년 이내 처분할 때 이제 해당이 되는 겁니다. 되는데, 그러면 그때 귀농할 때 조건이 있어요. 1000제곱미터 농지를 같이 사야 됩니다. 농지를 주택하고 30km 이내 농지를 같이 사야 됩니다. 사고 전세 다 넘어와야 돼. 세대원이 지금만 슬쩍 오면 되고. 자, 다시요. 서울에 있는 사람이 촌에 가야 되겠다. 뭐 갈 수 있겠죠. 뭐 그걸 우리가 귀농이라고 그러는데, 귀농을 할 때는 서울 아파트를 귀농하고 5년에 팔면 되는데, 귀농하는 농지가 최소 300평이 넘어야 됩니다. 플러스 주택이 들어와야 돼요. 알겠죠? 30km 이내 주택이 들어와야 되는데, 그런 걸 샀을 때, 예를 서울 아파트가 옛날에 3억 샀는데 10억에 팔려버렸어. 귀농하고 나서 한 3년 뒤에 그 팔게 됐어요. 그러면은 귀농한 주택에서 니는 두 주택 살 수 있느냐? 아니다 이야기죠. 그럼 서울 아파트는 그냥 비과세로 간다면 촌의 건 없는 걸로 보고. 자, 이해가시죠? 자, 그런 내용입니다. 그때 전제 조건이 300평 이상 농지하고 주택이 같이 전 세대원이 들어와야 된다. 같이 이사를 와야 된다. 주민등록도 마찬가지고 그게 필요합니다. 자, 요거는 이제 기존 있는 거를 각각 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많이 쓰이는 요겁니다. 우리 경매에서 농어촌 주택을 사라 겁니다. 그럼 사라 그러면은 서울 사람, 경기도 사람들이 저게 뭐 지방에 있는 바닷가 좋은 데 사라 그러면 안 살랍니다. 왜냐 그러면 아이고 괜히 두 주택 해가지고 1세대 1주택 2년 지나면 비과세가 되고 이런 게 있는데 그런 조항을 못 받으니까 못 사겠다 이랍니다. 그럴 때 살 수 있는 것이 이제 농어촌 주택이냐 고향 주택이냐 봅니다. 근데 농어촌 주택이 많이 쓰여요. 이게 많이 쓰이는데 요것도 2003년도부터 계속 3년간 이렇게 연기돼 갖고 올 연말까지 2020년 연말까지인데, 이것도 아마 자올라면은 내년 되면 또 2023년도 연말까지 또 계속 이제 이월될 걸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2003년도부터 네가 읍면지역에 산 사람이면은 이 수도권 말고 촌동네 그죠? 시골에 사면은 좋겠다 이야기입니다. 자, 근데 요거는 잘 보세요. 행정구역상 일반 주택과 동일 연접한 읍면은 제외한다. 이게 돼가지고 이게 조금 어려운데 요거는 좀 더 설명드리겠습니다. 예. 자, 그 다음에 고향주택은요. 요것도 연말까지인데, 그죠? 고향에 소재하는 주택입니다. 요거는 여러 자기 고향이 10년 동안에 살았다, 고향이죠. 가족 등록부에 사는 주택을 살 때는 시에 동의라도 이건 상관없어요. 예로 통영시에 내가 살다가 서울 갔습니다. 서울 가서 아파트를 큰 게 하나 사갖고 잘 살고 있는데, 그러다가 내가 통영에 내 고향이라 해서 고향에 내가 하나 집을 하나 사놨다. 그러면은 옛날에 통영에 10년 이상 내가 사는 고향입니다. 그럴 때는 통영집은 없는 거로 보겠다. 통영시 미수동에 산 집은 동이라도 없는 거로 보겠다. 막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제 시입니다. 연접한 시는 안 되고, 연접한 시는 안 되고, 요거는 농어촌 주택은 연접한 읍면 안 되고, 이런 차이가 있어요. 따지면은. 자, 근데 26개 고향주택도 아무나 되는 게 아닙니다. 이 26개 인구가 좀 작은데, 그죠? 작은데 요 해당이 됩니다. 진해시, 옛날에 진해시, 통영시, 사천, 경남에는 밀양, 요 4개 뿐입니다. 서귀포시, 서귀포가 아니고요. 4개 뿐이고, 논산, 삭고, 남원, 김제, 계룡, 동해시, 삼척시, 뭐 이런 데입니다. 자, 그 다음 봅니다. 14번. 농어촌 주택 양수자 특례. 이거 많이 씁니다, 이거. 그래서 여러분들 알 필요가 있어요. 상세하게. 자, 1번 봅니다. 농어촌 지역의 범위, 이게 중요하죠. 범위를 보니까 읍면에 소재해야 되겠다. 그죠? 수도권, 광역시, 투기지역, 도시지역, 토지허가구역, 관광단지 이런 데는 안 되고, 행정구역상 일반 주택과 동일하고 연접한 읍면은 제외한다 해놨는데요. 자, 지난번에 설명 이랬어요. 제가 예로 창원시의 아파트 한 채를 보유한 경우에는 예로 7개 연접, 고성, 진주, 함안, 창녕, 밀양, 김해, 거제는 안 되고, 그 다음에 연접안이 통영, 의령, 함양, 합천, 거창, 하동, 남해군 이런 거는 사도 문제가 없다 이랬는데, 이것도 상세히 설명하면 이렇습니다. 예전에는 법이 났어요. 한 세대가 취득한 농어촌 주택 등과 보유하고 있던 일반 주택이 행정구역상 같은 읍면시 또는 연접한 읍면시에 있는 경우에는 적용 안 한다 이랬는데, 이거를 2010년 개정합니다. 어떻게 개정하느냐? 한 세대가 취득한 농어촌 주택과 보유하고 있던 일반 주택이 행정구역상 같은 읍면 또는 연접한 읍면에 있는 경우는 이거 하나 떼면 됩니다. 농어촌 주택은 여기서 그냥 끊깁니다. 여기서 끊겨가지고, 자, 이렇게 보면 됩니다. 두 개를 자르면 됩니다. 자, 다시요. 농어촌 주택은 행정구역상 같은 읍면 또는 연접한 읍면에 있는 경우. 자, 이런, 무슨 의미입니다. 예로 김해시 있는 상관이 없는데, 고성군 상관이 없는데, 창원을 보면 구가 5개 있어요. 5개 있죠. 있고 또 저게 대산면이 있고 구산면을 봅니다. 그러면 대산면 사고 구산면 사고 농어촌 주택이 되느냐? 구산면에 대산면에 아파트를 샀는데 구산면에 농어촌 샀어요. 그럼 두 개를 보느냐? 하나를 본다. 자, 대산면 저 북면에서 아파트를 샀는데 구산면이 멀죠? 거기에서 거기입니다. 창원에서. 그러면 중간에 동이 많아요. 사파동도 있고 뭐 신월동도 있고 많아요. 다 지나와야 됩니다. 지나와가지고 구산면에 농어촌 주택을 살 때는 그거는 요거는 연접한 거로 안 본다. 연접한 읍면이 아니다. 그래서 행정구역상에 같은 읍면, 같으면 안 돼요, 당연히. 또 연접한 읍면에 있는 경우는 안 된다. 그러니까 연접한 건데 어떻게 연접하느냐. 연접이 조금 어려운데 요 밑에 상세한 조금 이따 보기로 하고요. 그 다음에 고향주택은 연접한 시에 적용 안 한다. 이렇게 봅니다. 자, 다시 봅니다. 좁은 범위 봅니다. 예를 제가 써놨죠. 경남 창원시에는 하포구 이런 구가 5개가 있고 각 동 읍면이 있다. 예로 창원시 내에 마산 월영동, 창원의 사파동, 진해구 풍호동이 있는데 모두 합쳐서 한 개의 동으로 계산하면 되겠지만은 그러나 하포구 진동면, 의창구 북면은 연접이 아니다. 자, 다시요. 동을 볼 때는 예로 마산 월영동, 사파동, 풍호동에 집이 각각 있으면은 그거는 별개로 보는 겁니다. 알겠죠? 그러나 하포구 진동면하고 의창구 북면은 요 동을 막 지내야 되죠. 연집이 아니죠. 이런 경우는 별개로 본다. 이해가시죠? 자, 사례를 봅니다. 창원시 마산 하포구 구산면에 아파트가 있고 사파동을 지내서 북면 대산면에 농어촌 주택이 있으면 아파트 매도시 비과세한다. 자, 이해갑니까? 자, 그 다음 창원시 마산 하포구에 월영동에 아파트 한 채 있고, 자, 우리 형님 경우입니다. 제 형님 어떤 경우에는 월영동에 하나 있고 진동 진북을 지나서 진전면에 농어촌 주택이 한 채 있을 때 월영동 아파트는 비과세로 간다. 자, 이렇게 해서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사례 3은 창원시 성산구 진해구 성산구, 자, 성산구의 사파동의 아파트 한 채, 북면의 농어촌 주택은 비과세가 안 된다. 자, 동하고 지금 북면의 읍면에 하나 있다 그러면 이거는 붙었다 보면 됩니다. 이렇게 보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창원시 달리 투표를 해서 각 구청장을 선출하는 부산이 있겠죠. 자, 부산은 구청장을 투표하죠. 우리 창원은 뭐 지명이죠. 그죠? 5개 구가 있어도 요거는 광역시가 아니니까 그냥 시장이 지명하는 데인데, 부산은 구는 별도이기 때문에 예로 진해구하고 우리 창원의 진해구하고 강서구는 연접으로 봅니다. 쉽게 말하면은. 그럼 저 해운대구는 별도로 보자 이겁니다. 별도. 이해갑니까? 막 그렇게 해서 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좀 복잡한데 이게 유권에서 하기가 조금 어려운데, 그래서 이렇게, 자, 그래서 이래요. 강사가 어려운 건 이럽니다. 우리 세무사도 그래요. 내가 물어보니까 세무사가 보험 든대요. 왜 드나 했더니 양도소득 얼마입니까? 그 지는 2천만 원 된다 이렇게 했는데, 아, 나중에 보기에는 2억이 나와버렸어.
그러면 그 2천만 원 내라 그거 영수증 이런 뭐고 출력 계산서 받아 간 사람이 가만히 있겠느냐고. 여러분 가만히 있겠습니까? 물어봤는데 니가 분명히 2천원 캤나? 그래 팔았는데 나중에 보기에는 2억이 나와버렸어. 양도소득세가. 니가 1억 8천 해놔라. 니가 물어라. 이렇게 합니다. 그래서 질문을 정확하게 돼요. 아시죠? 가서 내가 집이 내한테 하나 있고 내 딸한테 하나 있고 와이프도 하나 가 있고 농어촌도 하나 있고 이렇게 다 해야 되는데 두 개만 갖고 이야기한 게 답이 안 맞는 거라. 알겠어요? 그래서 이제 문제가 생기는 거고, 강의도 그래요. 포괄적으로 이야기를 할 수가 있는데 상세하게 들어가 그러면은 그거 가지고 2시간 해야 되니까 못 한단 말입니다. 강의를. 이해가시죠? 그래서 나머지는 여러분들이 조금 더 알아보고 알아보고 하면 좋겠어요. 조금 더 그렇게 해서 하면 좋겠고, 너무 하나 가지고 깊게 막 어디 세법, <laughs> 세무사도 아니고 <laughs> 그렇게 돼서 너무 깊게 들어갈 수 없습니다. 그래서 적당히 들어가니까 여러분 나머지는 큰 테두리 말고 쏙쏙 아주 세밀한 조항 같은 거는 여러분이 이제 공부를 계속 좀 해야 된다 이야기입니다. 앞으로 강의도 그래요. 대부분은 <clears throat> 큰 대과목, 중과목은 잡아주는데 가지신 소과목 10개 그거는 다 할 수가 없습니다. 그거 하다가 보면 그거 하나 가지고 뭐 여러분 하루 뭐 강의 다 해피는데 그거 갖고는 깊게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큰 뿌리 위주로 할 테니까 그렇게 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 봅니다. 면적 기준은 대지가 200평이내고, 자, 주택의 면적 요거는 2017년부터 폐지됐어요. 요거는 꺼버렸어요. 요거는 꺼버렸어요. 주택의 연면적 옛날에는 건평이 45평이고 아파트는 35평이고 뭐 이런 게 있는데 이게 이제 2017년도에 없애버렸으니까 요거는 그냥 끄면 되겠습니다. 그럼 2016년까지는 막 그런 제한이 있겠죠. 있는데 2017년부터는 이런 문제 제한이 없어졌어요. 자, 그 다음에 금액. 금액도 지금은 2억인데 지금은 낙찰받는 것이 기준시가 2억이네. 기준시가 2억 원인데, 자, 그럼 여기서 아까 물어봅니다. 4억짜리를 내가 1억 8천을 받았어요. 낙찰을. 그럼 어찌 될까? 그럼 이거 포함이 될까 안 될까? 좀 애매하죠? 그런 거는 자, 유권에서 받아봐야 됩니다. 그죠? 그건 저도 다 몰라요. 그것도 이제, 질의를 해가지고, 행정안전부에 질의를 해가지고 답을 받아가지고 그걸 딱 가했으면 답이 맞는데, 안 그러면은 조금, 일단 책에는 우리, 법령에는 기준시가 2억 원 해놨습니다. 초과하지 아니할 거야. 그죠? 이것도 2003년도부터요. 7천만 원에 크다가 2008년도에 1억 5천, 그 다음에 2009년도에 가서 2억으로 상향 조정됐습니다. 2009년도에. 그럼 2009년부터 올해까지는 2억까지 기준시가 2억을 보는데, 기준시가 2억 하는 것이 이것이 경매에서 낙찰가를 예로 싸게 낙찰 받았을 때 그거를 선순위가 없으니까 받는 거죠. 선순위 있으면 당연히 합산을 시키겠지만 선순위 없이 4억짜리 1억 8천의 주택을 받았는데 그거를 4억으로 기준시가 3억이다 이렇게 봐야 되는지 이제 그거를 알 수가 없어요. 또 이런 게 있어요. 땅이 여러 필지라.
그죠? 땅이 농지가 100평 있고 토지가 180평이야. 대지가. 그런 경우에는 일단 안 되겠죠. 그러면 농지를 띄가지고 요거 두 개만 가있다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그러면 그것도 좀 애매한 이야기입니다. 그죠? 농지를 200평 이내만, 200평 넘은 걸 낙찰받았는데 200평 넘는 걸 떼버렸어. 얘도 딴 사람 팔아버렸어. 팔고 나는 요것만 했을 때는 이제 그것만 200평 안에 들어올 때 그때부터 기사나면 안 되겠느냐 이렇게 보여집니다. 보여지는데 그런 것도 사실 세세한 거는 유권에서 받아봐야 됩니다. 안 받아보고는 제가 어디 뭐 <laughs> 법률가도 아니고 세무 전문가도 아니고 그거는 알 수가 없어요. 누구든지. 자, 그다음 봅니다. 적용 대상. 그죠? 농어촌 고향주택 아까 이제 설명을 들었습니다. 대강 막 이거 보면 되겠고요. 취득기한은 요것도 봅니다. 자꾸 늘렸어요. 2013년, 20년 가다 요것도 꺼버립니다. 꺼버리고 2020년 요것도 또 올려발 되면은 또 2023년 막 그렇게 해서 계속 3년간 증가되었다 보면 됩니다. 그리고 요거는 보유 개념 아니고 보유만 하면 되는데 거주할 필요가 없는데 요것도 깊게 따지면요. 조정 대상 지역은 또 바뀌었거든요. 작년부터 2019년 조정 대상 지역은 또 사가지고 거주를 해라 뭐 이런 또 조항이 막 있어요. 세세한 조항은. 그래서 그까지는 설명드릴 수는 없고 지금 말씀드린 거는 작년 이후에 조정 대상 지역의 아파트를 가입고 산 사람들은 또 틀립니다. 내용이 틀리니까 그거는 별도로 법전을 좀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제 특례사항은 뭐냐 그러면은 네가 몇 주택 가냐? 다주택 판정할 때 한 주택에서는 제외한다. 그죠? 3년 이상 보유한 일반 주택을 서울에 있는 일반 아파트를 양도하는 경우에 농어촌 주택은 없는 걸로 비과세하는데 요것도 세밀하게 따지면 또 좀 조항이 있을 거예요. 이것도 뭐 조정조항이냐 뭐 조정대상지역이냐 따져야 되는데 그거는 안 따졌습니다. 자, 기본 큰 태도만 얘기했어요. 자, 관련 법령은 우리가 일반대 많이 쓰는 두 주택 있죠. 농어촌 주택, 고향주택은 조세특례제한법, 조특법 이거 보면 되고, 세주택 이상 상속, 인용, 귀농은 잘 우리가 쓰지 않습니다. 쓰지 않는데 요거는 소득세법 시행령 155조를 보면 되겠습니다. 그 보면은 상세한 내용이 있으니까 법전 들어보면은 법제처 가면 있죠. 그러면은 이제 요 조항에 시행령 가서 155조 7항이나 조특법 99조의 4 그 항에 들어가면은 상세 나와 있어요. 그럼 그거를 보면 됩니다. 자, 결론은 한 주택은 서울권은 없는 걸로 본다. 이게 결론입니다. 그러면은 이제 거꾸로 농어촌 주택을 먼저 사면 안 됩니다. 알겠죠? 거꾸로 사면 안 돼요.
서울 아파트 먼저 사고, 얘로 사고 촌동네 사야 되지, 촌동네 먼저 사고 서울 아파트 사고 그거는 거꾸로 되면 안 됩니다. 무슨 말이죠? 그러면은 또 의무조항도 있어요. 그러면 농어촌 샀는데 3년을 보유를 해야 되느냐? 꼭 해야 됩니다. 4월 합니다. 3년을 보유해야 되지 2년 만에 팔아먹었다. 서울 아파트 팔아먹고 농어촌에다 비과세 받아놔갖고 그러면서 농어촌 주택은 3년을 못 채웠다. 그거 안 되는 거예요. 3년을 다 채워야 됩니다. 구입이 아니고 서울 거부터 먼저 사야 된다. 이해가시죠? 촌동네 사면 안 됩니다. 자, 그 다음에 과세 특례 보니까요. 쭉 보면 있습니다. 고향주택. 고향주택은 요런 데 있는 데 해당되는 거. 옛날에 내가 고향에 10년 살았는데 한 사람도 있죠. 서울 가가지고. 그런 사람들이 이제로 3층이나 동해, 김천, 공주시 막 요런 데에 샀을 때 주택은 막 없는 거로 봐주겠다. 막 그런 겁니다. 자, 그다음 15번 하나 봅니다. 이건 실제 상황입니다. 우리 수강생이 자, 15번에 16번에 15번에 보면요. 아파트를 두 개를 사고 통영시에 주택을 샀어요. 그래서 이걸 샀는데 이게 문제 생겼습니다. 자, 다시 봅니다. 12에 1735 분당구 이매동 사갖고는 1억 7천 버렸어요. 요거를 버리고 그 다음에 요거를 샀습니다. 중간에 사고 위에 거를 팔았어요. 1억 7천 먹고 팔았는데 세무사가 아니 주택이 3개네 2개가 아니고 니 팔 때 보니까 그래서 세금을 4,700만원 내라고 연락이 왔어요. 대구에서 세무사가 세 군데 다 4,700 달라고 했습니다. 요거 분당구 이매동 팔 때. 그래서 내가 그랬어요. 무슨 소리하노? 이건 없는 거야. 이거 없는 거. 없는 거고. 자, 우리 보자. 1세대 1주택 있죠? 1세대 1주택 비과세 두 개 갈라면 뭐잡니까? 원래 하나는 <clears throat> 2년만 있으면 되죠. 하나 사가지고 세무사장들 잘하는 세법 전략이 있습니다. 뭐냐 그러면은 해운대 아파트 하나 사서 2년간 있다가 팝니다. 팔고 또 하나 사가지고 짐을 반반 꾸리는 거예요. 이사 가서 다 안 풉니다. 조금만 풀고 2년 뒤에 다시 또 이사를 갑니다. 또 내로 아파트, 해운대 아파트 3억 사가지고 5개 팔아먹습니다. 2년 뒤에. 세금 없죠? 1세대 1주택. 자, 그 다음에 또 하나 사갖고 또 3억 사갖고 또 5개 팔아먹고, 그 다음에 5억 사갖고 7억에 팔아먹고, 세금이 몇 분 가도 없어요. 그게 이제 1세대 1주택 2년 이상 보유, 비과세 그런 거 배웠죠? 자, 그랬는데 그랬는데 일시적으로 아파트를 창원에 가 있는데 경매로 낙찰받았어. 받을 때는 몇 년 지나야 됩니까? 두 개 다 비과세 가려고 하면 1년이 지나야 되죠. 그게 중요합니다. 기존 아파트 하나 있는데 주택이 있는데 낙찰을 받을 때는 1년이 지내서 받아야 됩니다. 그죠? 1년 지내서 받았을 때 그러면 기존 1번 아파트를 먼저 팔아야 돼요. 또 이것도 2번부터 팔면 안 됩니다. 세금 나와요. 1번을 팔아야 되는데 2번 낙찰 받고 1번을 낙찰 받고 나서 2년 몇 년 이내에 팔면 됩니까? 1번 주택은 기본적으로 3년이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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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2번 주택은 2년 뒤에 팔면 되죠. 그죠? 그 다음 비과세 갑니다. 자, 그래서 이 사람도 아파트 분당구 임해동 분당구 수내동 요 두 개만 있으면 문제가 없어요. 아시겠죠? 요거 낙찰 받고 1년 뒤에 낙찰 받았으니까 문제가 없습니다. 그럼 팔면 되는데 중간에 농어촌이 하나 낑겨 버렸어요. 그럼 요럴 때는 어떻게 되느냐? 세금을 내야 될까 안 내야 될까? 자, 다시 봅니다.
있는데,
제외죠. 자, 그런데 1번을 이거를 사가지고 2년 지나서 1억 7천만 원 버려가지고 5억 천에 팔았어요. 전에 설명했을 겁니다. 팔았는데 팔 때 두 달 뒤에 양도세 신고해야 되죠. 세무사한테 갔더니 세 군데 다 너는 이것도 주택은 주택이다. 요거를 때문에 너는 1억 7천에 버렸으니까 4,700만 원을 양도 내라. 이렇게 답을 받았어요. 하고 나왔어요. 그냥 문서라노 이 2번 주택은 저하고 8분의 1 가 있는 주택이거든. 그때 우리 이제 팀원이 있어가지고 8명에서 별장 잡고 낙찰받은 거예요. 내가 잘 알거든요. 8분의 주택인데 지분 주택이라도 주택은 주택이죠. 주택인데 없는 거를 보면은 없다 너가 세금이 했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 봅니다. 12에 173호. 자, 이 친구가 요거를 낙찰받아서 1억 7천 버렸어요. 자, 전에 얘기했죠. 이거를 낙찰을 받았는데 분당구에 임해동에 받았는데 5억짜리를 싸게 받았어요. 왜 받았느냐? 3억 3,300에. 지금은 이게 12억 갑니다. 눈물 많이 흘리고 있어요. 눈물 흘리고 있어요. 5억 천에 팔아먹고. 자, 그때 은행에 보다 전입자가 하나 있는데 이 사람이 미상인데 사실은 세입자가 아니에요. 이 사람이. 여기에 채무자 소유자 요 들어간 사람입니다. 그래서 이제 문제없이 낙찰 받았는데 자, 요거 처음에 주택 주식가 다 까먹고 이쪽 주식가 집을 다 까먹었어요. 만원 각방 써요. 그때부터. 그래갖고 이제 쓰다가 요거를 학원에서 우리 학원에서 요거 낙찰 받습니다. 받아가지고 내가 받았겠고요. 그래서 잔금을 치르고 몇 년 뒤에 팔아야 그러면 세금이 없으니까 이거 무주택자니까. 2년 전 되죠? 그래서 2015년도 5월 달에 팝니다. 2년 지나서 5월 달에 이렇게 파는데 5억 천에 팝니다. 5억 천에. 5억 천에 팔고 1억 7천만 원 버렸죠? 버렸습니다. 그때부터 합방이 시작돼요. 합방. <laughs> 시작됐어요. 실제 상황입니다. 자, 그래 돼가지고 지금은 울고 있어요. 왜 우느냐? 왜 울까 지금? 10억 대피서. 그 다음 전세 2년 2년 그만 두 바꿔 해야 되는데 예전만 해서 뭐 지금 12억인데 그거를 괜히 1억 7천만 원 모아가지고 난리가 났습니다. 지금. 에? <laughs> 그까지는 안 된 것 같고. 자, 그래가지고 5억 천을 세금 신고해야 되죠. 요번 달에 팔았으니까 다 다음 달 월말까지 신고해야 되죠. 세무사에 갔어요. 자, 갔는데 그럼 네 주택을 내놔라. 뭐 있노? 이랬더니 나 요거 있고 요거 있고 또 요 낙차 받았대. 요거를 유치권 요 낙차 받았어요. 이 세 개가 있다겠어요. 요거는 1년이 지났습니다. 다행히 지내고 받았어요. 그래서 대구 세무사 세 군데에서 4,700만 원 세금 내라고 이야기를 하더래요. 내가 아니다. 이거는 농어촌 주택 특례 없는 거 아이가 이거. 그럼 뭐 일시적 2주택자니까 요거는 비과세 가는 게 맞다. 1억 7천 그냥 받으면 끝난 거고 4,700 낼 필요 없다 이랬어요. 그럼 그때 이 조항이 요겁니다. 제가 이제 요거를 농어촌 주택과 일반 주택을 소유한 경우에 일시적 2주택 1세대 2주택 여기에 대해서 이제 한번 봅니다. 자, 빨간 보세요. 농어촌 주택과 농어촌 주택을 취득하기 전에 보유하던 종전의 일반 주택을 각각 한 채씩 보유한 상태에서 한 채의 새로운 주택을 취득하여 일시적 3주택이 된 경우에도 한 채 농어촌 주택을 제외하고 소득시행령 155제 일시적 1세대 2주택 특례를 적용한다. 이해갑니까? 뭐, 안 어렵죠? 요런 경우에도 요거는 없는 걸 보고 일시적으로 요거는 일시적 1세대 2주택 특례를 적용하겠다. 그 세금을 내지 마라. 결국 안 냈어요. 그 친구는 요거 낙차 받을 때도 대항력이 있네 없네 나하고 몇 번 실었거든요. 그래갖고 내가 낙차 받아라 은행 가서 직접 본점 가서 알아보고 이제 해결됐고 1억 7천 먹었어요. 4,700 또 줄 거를 또 내가 씌워가지고 또 안 냈습니다. 그럼 내한테 엄청 도움 받은 거야. 알겠죠? 딱 하나 얻어먹은 게 있어요. 명도했을 때 저기 대가 참치 갔어. 상남동에 참치 먹으러 갔어요. 한번 가서 8명이 가서 참치 하나 같이 먹은 적이 있습니다. 지금 아마.
가운데
지금은 많으냐? 지금은 이제 또 많이 까먹고 저 대구에 가서 또 그거 합니다. 주차장 관리. 주차장 관리. 관리를 하는데 이 친구가 울트라 마라톤 주자입니다. 110km. 그래가지고 300m 노상 주차장인데 아시겠죠? 대단히 힘이 좋은 친구. 아마 또 좋은 소식 또 들려오겠죠. 자, 요까지가 이제, 됐네. 요까지가 됐습니다. 자, 요까지만 하시고 10분 쉬고 하겠습니다. 대강 이해는 가시죠? 이해는 갈 겁니다. 그래서 우리 특히 창원에 이런 게 있어요. 창원에 북면에 아파트 하나 있는데 구산면에 농어촌주택 하나 가 있어요. 예를 진동이나 진전면에 가 있어도 그거는 농어촌주택 보는 겁니다. 두 주택 아니에요. 그러니까 뭐 예를 북면에 아파트 팔 때 1억 버렸다 해도 그거는 비과세로 가면 됩니다. 이해가죠? 자, 10분 쉬고.